네, 녹화 시작했어요. <clears throat> 1경기는 아니고 제가 게임 안 할 때 녹화해드리는 거.
진짜 리밍 1, 2단은 맨날 밴이네요. 볼 수가 없네.
요새 켈타스가 더 핫한 것 같던데.
그 버그 때문에 핫한 것 같은데.
아니, 버그 말고 이제 트리를 사람들이 알아내서 그 버그 수정하면서 상향도 약간 다시 받았잖아요.
예, Q 방향. 나 있던데.
그거하고 이제 트리가 좀 손에 익어지니까 생각보다 켈타스가 괜찮다고. 또 상대해보면 되게 아프더라고요.
근데 리밍이 더 안 좋다고 그러더라.
이거 사람들이 좀 잘못 알고 있는 게 있어요. 저희 내전에선 1, 2단 주는 게 이득인데 <laughs> 제가 내전을 뛰면서 느낀 거거든요. 내전 1, 2단 주잖아? 그러면 되게 쉽게 이길 수 있어.
아까도 느낀 게 1, 2단 그냥 주고 <laughs> 하자 그랬는데
아, 1, 2단이 자꾸
좋은 떡밥이래, 떡밥. 떡밥이야, 떡밥.
1, 2단?
아군이 못하게 밴한 거겠지?
안전장치로.
예, 그치. 혹시라도 잘못 찍을 수도 있으니까. 광견님이 폴스, 큐폴스겠죠, 당연히. 되게 사랑하시더라고.
왜 봤는데 그 영내에서
광견은 아마 평폴스일 것 같은데 큐폴스
영,
아,
별로 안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 또 이래놓고 큐폴스 하면 난 뭐가 되는 거야?
크아 형님이 역시나 누더기를 했고, 밤기사님이 쓰라를 엄청 사랑하시네. 완전 사랑하네.
음,
이러면 지원가를 밴하는 게 좋죠?
지원가.
우서만 아니면 된다. 레가를 가져가면 되고.
말표 가져가지 않을까요? 묶으려고.
아, 니코는 무조건 말표예요. 손가락 지금 다 손이 다쳐서. 그쵸?
우리에게 힘을 주소서.
아까 게임을 하면서 안 사실이기 때문에.
그
정화도 안 찍습니다, 참고로. <laughs>
부상 투혼.
예, 그쵸.
아, 멋있네요, 아주. 요즘에 동안 찍으면.
오른손 다쳤다면서요.
예, 손을 다친 관계로
그 오른손 다쳐도 보통 마우스 정도는 클릭할 수 있고 어깨로 어깨로 마우스 움직이면 되잖아 이렇게.
손가락을 다치셨대요?
왼손으로 마우스를 잡고 있대요.
손가락을 다치셨어요?
오른손으로 키보드를 하고 있대요.
왜?
그러면 내전이 힘들지 않아요?
트롤이네. 그러면 50등급으로 설정하고 넣었어야지.
<laughs>
<laughs>
예, 엄청 하고 싶다고 그래서 저희 내전은 또 오는 사람 안 막지 않습니까? 관절러들도 많기 때문에. 잇뽕이 노바 할 것 같은데? 너 노바 하고 싶지? 딱 느낌이 온다. <laughs> 노바를 엄청 사랑하거든요. 지금 팀원들을 설득할 가능성이 되게 높거든요. 아, 노바 잘한다면서 시켜달라고.
켈타스.
누가 잘하는지는 아마 대부분 알고 있을 거예요, 저 팀원들은.
길고 대봐야 되는데 진짜 막 들이대는 성격이라서 자기가 참.
그쵸?
아,
<laughs> 아, 나 틀리질 않아.
이야, 역시나.
내 잇뽕에 대해서 너무 많은 걸 알고 있는 것 같아.
합숙 훈련하십니까?
아마 그 시간 동안 팀원들을 설득했을 가능성이 되게 높거든요. 저 노바하고 있다. 노바 most 엄청 잘한다.
아니 근데 어차피 저 팀에서 딱히 뭐 누가 뭐 한다고 태클 걸 사람 없는 것 같은데.
그렇다고 종돌 형이 그렇게 막 뭐라 제재하는 편이 아니라서.
하긴.
근데 너 해라. 그래, 아니면 캐리 안 하면은 죽는다 뭐 그런 소리겠죠.
그 원래 노바는 어떻게 됐든 일단 킬은 노바가 해야지. 켈타가 불 붙여가 도망가면 닭 죽이고 닭 죽이고 해야지.
전투를 준비해라, 영웅들이야.
근데 조합 괜찮아요? 그렇지.
예.
뭐 노바라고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는 많았는데 괜찮아. 역시 큐폴스 반야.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완벽한 조준. 완벽하게 큐트리를 타겠다.
전투 시작까지 10초 남았다.
독큐트리 타네요. 만화 중독자. 여기서 만화 중독자 상당히 모으기 힘들거든요.
5, 4, 3, 1.
만화순노타 진짜 스택 쌓기가 너무 힘들 텐데.
그렇다고 팀원들이 도와줄 그런
그 건덕지는 없는 거지.
그렇게 해줘. 네. 그렇다고 14m로 가는 것도 아닌 것 같아요.
노바가 나와서 이제 일사는 못하죠. 이제 뭐 뽑기 한번 해볼 수는 있겠는데, 이 뽑아서 뭐 되나, 이게?
그러면은 스택 쌓기 진짜 힘들.
크아 형님? <laughs>
오,
오,
뭐 하시죠?
와우.
오, 걸렸어.
마스터라 좀 다르긴 하네.
저기가 지금 크아 형님이 있던 장소가 땡기면 가둬지는 장소 아마 연구를 하신 것 같아.
예, 포인트긴 한데, 이게 다른 아군 하나가 반대편을 또 막아줘야지 막을 수가 있어서,
그쵸.
한 번에 한 명밖에 못 지나가잖아요, 어차피.
그 위에는 소냐와 세라의 사랑싸움, 사랑싸움이 이어지고 있고.
기싸움.
훅!
오,
dark?
오우.
아, 예리해요, 훅이.
Top 위험합니다.
저는 킬이 안 날 것 같은데, 나나?
어, 오,
안 나, 안 나, 안 나, 안 나. 안 나. 그래도 우물 뺐다는 거에 되게 큰 의미가 있어.
이게 뭐 이제 안 나도 못 나가죠. 예. <clears throat>
그, 말주, 말주 1렙 큐브를 가져갑시다.
이뽕이가 지금 매의 눈으로 노리고 있긴 한데 <laughs> 포탑 빼고 가는 이뽕이. <laughs> 야, 포탑 뺀다. 아, 저거 빗나갔죠? 다 봤어. 저 노바가 우사인 볼트 속성을 찍었네요. 예, 은신 중 이동속도 늘어나.
촉촉.
정돌님한테 들어가라고 빨리. 들어가요 빨리 이러는 것 같은데 사인이. 여기 또 끌었고.
사인 봤나요?
차라리 누더기한테 붙어있는 게 킬이 날 가능성이 더 많았을 것 같아. 메가를 두 번이나 땡겨서.
오케이.
땡기면 그 즉시 Q로 딱 잡으면은 좋을 텐데.
아, 안돼 안돼 안돼. 딜이 모자라.
아이고.
이러면 소냐 집 가야 돼.
집 가면 좀 힘들 텐데.
집 갔다가 가고.
밑에 먹기가.
밑에 이미 3명이거든요. 3대3이긴 한데
그래서 자리를 잡은 상태.
지금 땡겨야 되는데, 땡겨야지, 땡겨야지.
dark를 끊어야 돼. 이게 안 보여가지고 아마 못 땡겨. 저희는 시야가 보이기 때문에 땡겨야 한다는 거 아닌데.
아니, 그래도 그, 뭐야, 없어도 한번 땡겨보는 딱 그 위치에 서 있었는데, 반피로.
유동기 잘하시는 분은 산에 까셔야겠다.
근데 밀어냈어요
어,
밀어내긴
근데 이거
좀
했는데, 이게 민 게
꾸아 형님이
위험합니다, 이거.
아니고 물린 것 같아요.
다시 레드팀이
물렸다, 물렸다.
이건 우리.
수적인 우위를 챙기자마자 바로. 근데 캣타스가 딜 굉장히 잘 넣고 있어요.
이겨!
오,
아야, 연폭 잘못 쳐서. 연폭을 잘못 쳤어. 아나키님. 칭찬 안 할 수가 없네.
유!
오,
어,
동물은 뺏겼고.
국물은 먹었는데 두 명이 탁 썼네요.
허정 무리뉴님 명불허전. 이름대로 무리를 하셨네.
을 잘못 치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거의 빨려 들어갔거든요. 노바가 topline을 빨아주고. 뭐 경험치 자체는 뭐 서로 그렇게 밀리는 거 없으니까.
원래 근데 라인전이 레드하고 펠타스가 그냥 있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아요. IQ 혼자 세우면
누구 숨소리가 이렇게 크게 들리는 거지?
그게 되게 커?
조그맣게 들리는데? 누구 목소리가?
아니 누가 아까 엄청 크게 목소리가 마이크가 들리는 게 하면서.
누구?
아 지금 이렇게 들리잖아.
전 안 들리는데?
본인이구만.
제
얼챙이님.
숨소리라고요?
뭔가 붕 이라던데 방금.
영웅
그럼 제 목소리랑 막 이렇게 그럴 때 나오겠지, 숨소리가.
시시하게 싸우는 더는 못 봐주겠다. 곡물을 모아 내 총애를 얻어라.
지금도 약간 나는 것 같고.
저 숨 안 쉬고 있어요, 지금. <laughs>
PC방인 분이 있나?
이거 또 레드가 또 챙겨.
땡기셔야 돼. 땡기셔야 되는데 먹었다.
와. 광견 넘어가면 되거든요. 이거
아,
뭔가 갖추고 싸우면 블루팀이 훨씬 잘 싸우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합류의 차이가 좀 큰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는. 레드팀이 먼저
근데 잇뽕이 해줄 수 있는 게 너무 없어요. 근데 뭐 물거나 그러면은 잇뽕이 해줄 수 있는 게 있는데.
겐세이 넣어야지. 분신 깔고 막 이러면. 근데 이제 뭐 큰 구도는 궁을 찍고 나서니까 뭐 레벨 차이도 크게 안 나거든요. 괜찮아. 와, 근데 레가르 특성이
레가르스 특성 진짜 신기한데요.
어?
이번에는 누가 먼저 곡물을 차지하는지 볼까?
탑. 아, 끌어오기 못하나요?
맞네. 그을리고 저격에서. 아, 이거 니코가 또 자신한테 힐 펠타스가 좀 늦었는데 상대 쓰라도 안 오네.
쓰라리 빠져있어요 지금.
쓰라리 안 와.
정리한다고 안 오네. 밤기사님 이거 정리할 때가 아닌데. 3개째인데.
그러니까요.
아, 연폭 가면 되고. 죽고.
아, 이거 잇뽕이.
아, 죽으면.
이러면 모른다. 이러면 모른다.
브라
밤기사님 이거는 아닌 것 같아. 무빙이.
투사 때문에 뭐 빠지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어우, 터지겠네. 오.
또 잘렸어, 게다가.
바람 잘 맞췄네요.
아.
아나키님 모습이 되게 좋아.
이거 3개 먹었으면 10렙 그냥 찍고 snowballing 제대로 굴렸을 텐데.
잘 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투사까지 둘렸으면은 완전 대박 치는 것 같아요.
뽕이도 지금 깨알같이 경험치 먹어주고 있고 노바로서 라인 클리어는 못하고 있지만 원래 그거 노바 특성이에요. 잇뽕은 Q stack 모았니?
근데 노바 미션패 해보니까 노바 Q로 다발 사격처럼 확 나가는 게 있던데. <laughs> 바뀌는 거 아니야 그걸로 나중에?
아, 45%네요 지금.
용병 굴리고.
곡물을 모으거나 내 저주에 걸리거나 선택은 간단하다.
화면이 돌아가냐 자꾸. 서로 궁은 다 찍었거든요. 방풍 3개 뿌리.
와, 무리진이 살아나갔어.
저요 세계자 비비고 있어.
48.
이거 밤기사님 죽을 가능성도 있어.
아, 근데
파란 팀 좋은,
와, 잘 막았다.
밤기사님이야.
와, 근데 이거 방풍.
강풍 좋다.
이야.
어,
야, 한타가 파란색이 훨씬 좋네요.
야,
아하.
땡기기
야, 땡겨왔는데 그 자리에 꼬리가 있었네.
이야.
다크님이 진짜 좋네. 지원가가. 우리는 집에 가야지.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고 그냥 집 가야지 쿨하게.
뭐 2대2고 동물 2대2고 서로 비벼지네요.
네, 집에 빨리 갔어야지.
후반부 싸움은 블루팀이 훨씬 좋게 싸우네.
지금 top이 공성이 밀고 있어가지고 이거 블루가 이득이야. 지금 엄청 이득이야.
이거 못 녹이죠? 크아 형님 지금 역각? 오케이, dark. 와, 이거 다 죽어?
아나키는 이걸 dark
뭐야?
다 죽어?
또 죽었어. 이거 노바도 있어.
이거 캐타콜 돌리면 그쵸.
죽었네, 죽었다. 죽었다.
그냥 노바 딜로만.
아, 빨간 팀이 확 기우네요 갑자기.
이거네.
너무 기우는데요.
학살의 시작.
노바 지금 75% 저격.
야, 틀리다.
우드 얻어 나왔고.
폴스는 어떤가요? 폴스 한번 볼까? 폴스 추가 공격력 66.
정떨림 좀 피가 많이 빠졌는데. 오면 위험해요 이거 정떨림.
진짜
곡물을 모으거나 내 저주에
아이고 뿌리 묶기에 너무 많이 걸려.
와, 이거 다 죽는 각이다.
우와.
아이고.
와, 허정무리뉴님 가나요? 다 잡어!
헐.
아요.
야, 이거 살기만, 이걸 다크가 선수만 줬으면 완벽했는데.
아, 할인이 그냥 와,
잇뽕 참다.
오.
잇뽕이
잡았어.
아, 참치가
이겼어.
영웅이 쓰러졌다.
쿨이었네요. 줄 수가 없었네.
아니 이거 우두 잡을 때 뿌리 묶기에 정떨림이 걸리고
근데 이거 아직 잇뽕 살아있거든.
수아니도 걸리고 피가 너무 많이 빠졌어.
와, 이거 깨같이 잇뽕 지금 가서 먹는 거 좋다. 예, 근데 폴스 있어요.
좋네.
폴스 있어.
근데 모르는 눈치예요 지금.
그냥 우두 먹고 갈 생각인 것 같은데요.
우드가 더 이득이다? 잠깐, 근데 이거 못 먹으면 못 먹는 각이야.
근데 이거 더 위험해요 이거.
위험하다.
못 먹는 각.
밤기사님 먹어요.
못 먹는 각이야. 못 비벼.
와, 우와.
왜?
아, 광폭.
아,
아, 이거 어부질인 것 같은데 이거.
세상에.
빨간 팀 망했네요. 망했어 그냥. 망했네, 망했어.
너무 과욕을 부리신 것 같아요.
그냥 돌아가서 자기들
빠진 것 같은데?
그냥 돌아가서 자기 부딪히고 곡물 먹었으면 훨씬 좋을 뻔했네.
그냥 아예 빠질 것 같아요.
저는 그냥 3인이서 우드를 친다, 3대 우드를 친다는 거 자체가 좀 너무 안 좋게 생각해요. 피가 달아있는 걸 친 게 아니었거든요. 리셋된 걸 친 거였기 때문에.
그냥 차라리 자기 우두 먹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게 더 현명한 판단이라고.
왜냐하면 여기도 방금 여기 생겼기 때문에. 여기 생겼기 때문에 씨, 안 지키네.
이것도 쓰랄 빠져있거든요. 특성 맞춘다고. 조심해야 돼. 우드 피가 너무 건조해서.
성체각인데 성체각?
이거는 전체 나가는 강이네요.
예, 성체 나가요. 이거는 저주에다가 우드거든요. 이제 끝났어.
많이 불리한데요.
오, 근데 이거 광풍으로?
황금이 죽고.
오.
이거 핵각인 것 같은데 이거.
와, 이걸 광견님이 살렸다. 야, 이거 광견님이 살렸다. 진짜 이거 광견님이 다 살렸다. 오, 끝나는 각이었네 거의.
근데 광견님이 죽게 생겼어 지금.
<laughs>
<laughs>
아하.
대박이.
이 한인이도
예, 칭찬을
아,
점
하면 죽게 되는 머피의 법칙인가요?
우리
어,
저기 있으면 안 되죠. 계속 아까부터 저렇게 딸피로
허정무리뉴님도
판단이 안 좋아요 계속 아까부터.
강사님 죽으러 가실 것 같은데.
말을 타고 그냥 들어갔다가 나와도 피가 금방 차는데
그래 내가 종교자다 하지만
너무 one side하게 끝나네요 이거 느낌이.
갑자기 확 줄었어요.
조금 아쉽다.
오라님 그 마이크 조금만 낮춰주세요. 너무 커요 지금.
예.
딜량 볼까요? 쓰랄, 아나키, 밤기사님. 근데 방금 진짜 폴스가 슈퍼플레이 잘했는데 좀 더 욕심내다가 죽은 게 있는데 진짜 근데 폴스 때문에 게임이 조금 더 비벼졌네요. 제 느낌은 그래요. 광풍을 진짜 잘 썼어요.
16구간인 여기랑 세 번째 곡물이 진짜 중요하죠.
우드에서 뭔가가 이뤄질 것 같은 그런 느낌? 근데 이거 광견님
싸우면 안 되죠. 싸우면 안 싸우네.
기절, 기절.
싸워야죠.
정설님이 버티죠 그래도.
지금 소냐를 녹였어야 되는데.
그쵸. 와, 성취
아,
쓰라리 역관광.
늦어요.
소냐가 지금 돌가죽 끼고 잘 버텼어요.
이게 저번에도 한번 얘기했는데 bruiser가 둘이잖아요?
이번엔 누가 먼저 공물을 차지하는지 볼까?
그럼 힐러가 굉장히 혼란스러워져요. 금해랑 쓰랄이 포지션이 같기 때문에 같이 들어가서 같이 피가 빠지기 때문에 평소에 그런 느낌이랑 틀려져.
우드를 먹었죠. 그리고
먹고 뭐 잇뽕이가 또 얌체같이 또 곡물을 챙기는 각인데,
그러면은 국물이라도 먹으러 가야 되는데 무더기 하나에 지금 4명이 다 어그로가 걸려가지고 이거는
잇뽕이가 처음에 노바를 했을 때 조금 의심스럽긴 했는데 잘하고 있네요. 얌체같이 잘하고 있습니다. 노바는 저렇게 해야 돼요. 좀 얍삽하게.
파괴했다.
이거 뭐 우드 두 번 만에 그냥 <laughs> 성체까지 그냥.
이거는 <laughs> 노바가 그냥 라인 빠져서 정리하고 있고 나머지 사람들의 미는 그런 구도네요.
재밌는 구조네.
구슬복제, 방화광. 전 역류가 더 좋아 보였다고 생각하는데 어차피 지금 CC가 부족하기 때문에 블루팀은 역류만 찍으면 도망 못 가거든요. 그리고 역류가 연폭을 묻히는 그 기폭제가 돼요.
시시하게 싸우는 꼴은 더는 못 봐주겠다.
이동 속도가 저하되기 때문에 원래는 피할 수 있는 것도 서로 묻히고 다니게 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공물을 모아 내 총애를 얻어라.
저렇게 bruiser가 또 둘이나 더 있을 때, 탱커 외에 둘이나 더 있을 때는 되게 좋거든요. 역류가.
아이고 빗나갔다 큐. <laughs>
아니 초기화 됐죠.
저기야.
예. 칭찬하면 안 돼. 칭찬하면 바로 초기화 되거든.
어휴,
잘 물었어요. 아, 크아님 오늘 컨디션 좋네요.
아, 이번엔 순삭 못했어. 선치 들어갔고.
아, 빠지고 선치.
어, 던지마.
아, 근데 힐러 물었거든요. 정돌림 버틸 수 있나요?
근데 너무 깊이 들어왔어 정돌님이.
어어어어.
이거 죽죠?
아,
말퓨 실사거리가 안 긴데 너무 깊이 들어갔어.
어, 근데, 들어있어요.
와, 이거 쓰라리 또. 근데 아직 싸울만 해요. 둘 다. 둘 다 싸울만 해.
네. 4대4. dark님 포지션이 너무 앞이야.
그러기에는
이거 변수는 허정무리님이거든요.
다크님 피가 너무 없는데.
아, 근데 와, 들어오는 걸 끼웠어. 이거 진짜 잘했다.
이거 저걸 또?
이야.
으,
여허.
슈퍼 세이브. 야, 광견님 오늘 좋네요. 근데 이거 빠져야 되죠. 못 먹어요, 이거. 문제가 너무 심해서.
야, 노바가 깨알같이 Q 던지는 거 좋고. 잡으려고 왔죠, 노바가.
허정무리님 이거 괜히
다 내 거야! 그러면서.
허정무리님 죽어요, 저기 있다가 노바한테.
지금 노바의 존재가 되게 압박감이 되겠네요, 우리 팀한테.
아하.
아, 우리님 또 저 수비에서 들어갈 필요가 없는데.
아, 아나키님 좋아요. 아, 좋아. 속도 너무 좋아.
오!
아까부터 되게 좋았거든요.
야,
말은 안 했는데.
어,
하나님이 캐리하네요. 저는 오늘 작살각이 너무 좋아요.
아니키 형님이 너무 불 너무 지르는데요.
그러니까 이게 누더기가 땡겨주고 판을 잘 만들어주고 있어요. 그래서 아나키님이 딜 넣기가 되게 수월하게 되고 있어 지금.
진짜 딜러진들이 너무 잘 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상대 조합을 보면 연포 까고 켈타스한테 휘둘릴 수밖에 없어.
그냥
아나키님이 잘하는 것도 있지만, 근데 아까 들어오는 거에 바람 맞추고 이런 거 너무 좋았어요. 그건 진짜
빠지고 치고 빠지는 거 진짜 잘하시는 것 같아요. 앞에서 다 끌어오고
근데 사실 쓰라리 세 분으로 갈기고 금해가 들어오면 막기가 어려워야 되는데,
순삭 구도를 또 평온으로 버티고 막 이런 구도라서 아까 그리고 소냐가 죽긴 했지만
그러니까 그 순삭을 평온으로는 좀 어려워야 되는데 노바 때문에 무서워서 못 들어와.
땡겼어. 이거 그냥 광풍 날리는 것도
한 명씩 들어오는 것 같아요.
터지죠, 터지죠, 또 터지죠.
네.
터져요, 터져요.
그것도 도망가다 반피되고.
이게 bruiser분들이 조금 움직임이 너무 정직하다고 해야 되나 조금 아쉬워요.
예, 옆구리에서 들어오는 게 없어서.
예, 옆구리를 쳐야 돼요, 옆구리.
그렇다고 해서 들어오는 소냐를 막아주지도 못하고.
이거 지금 세 번 끊겼어.
아이고, 세 번 씹혔어요.
네, 세 번 씹혔어. 아, 세 번 씹혔어.
아이고, 제일 안 좋은 상황에 걸렸다.
이게 최악의 구도거든요, 쓰라리한테.
세 번 씹혔어.
이거 핵각이야. 끝났어. 네, 끝났습니다.
광견님이 강풍 한번 써야죠. 아, 썼네 이미.
그래서 끝났어요.
아까 썼어요. 아까 처음 올라오고.
막아요.
방풍 쓴다고 해도 방풍으로 이렇게 막을 수 있는 게 아닌 것 같은데.
또 막네.
아, 안 돼요.
끝났네요.
bruiser들 붙일 수가 없어.
각 개인들이 너무 따로 노시는 것 같아요.
bruiser 둘을 끼고 하는 것보단 차라리 디아블로를 끼는 게 낫습니다. 제 느낌상. 저희 내전은 디아블로가 진짜 OP이기 때문에.
bruiser를 많이 둘리 할 거면 공 연계를 순서를 좀 정해놓고 상담 좀 상의를 해놓고, 네, 쓰라리 먼저 내가 공 쓸 테니까 그때 들어가자 뭐 이렇게 얘기를 해놓고 좀 유기적으로 해야 되는데.
근데 쓰라리 합류를 안 했어.
예. 제일 아쉬웠던 게 9렙 구간에서 그
예, 그때
아, 맞다.
세 번째 공에.
쓰라리 합류만 했으면 그대로 이기는 거였는데.